3장부터 이렇게 막장으로 치닫고 있어. 배신. 플로리나 여왕의 암살작전. 카사미르 총리는 늑대와 젤로스를 생포했다. 그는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황제 시해를 도나리교의 간섭 탓으로 돌린다. 현지 국가원수의 견제 없이 안타레스에 대한 승리로 새롭게 힘을 얻은 카사미르는 전 베리디아의 총리로서 지위를 강화한다. 하지만 옥좌도 제국의 가장 강력한 귀족 가문들도 그의 통제하에 있지 않았다. 오래지 않아 제국의 위대한 공작들 리모르그 공작령의 테레노어, 이산테르 공작령의 로테어, 그리고 엠버 공작령의 야로미어는 모두 공개적으로 서로를 비난하며 여왕 살해의 황위를 장악하기 위한 정치적 음모라고 주장한다. 폴로리나의 삼촌 테레노어는 군대를 유리카 요새에 있는 그의 전진기지로 보내 무력을 과시한다. 늑대와 젤로스의 운명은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하지만 운명은 늑대의 편에 서서 바로 그때 생각도 못한 영웅을 보내는데 점점점. 7년 전 제국사관학교. 너희는 이런 거 말고 더 나은 할 일이 없냐? 그 유니폼 어디서 났어? 변교에서 훔쳤냐, 뿌랑아? 도둑을 어떻게 하면 좋지? 아마 또 선임 부사관님께 울면서 뛰어갈 거야. 처신도 잘해야 할걸, 뿌랑아? 내 식대로 했다면 너 같은 꼬마는 집에 보내버리는 건데. 그래, 집으로 꺼져. 한 해 중 요맘때는 뒷골목이 편하다고들 하더라. <laughs> 괜찮아, 늑대? 안녕, 젤로스. 그런 거 같아. 저녁들한테 신경 쓰지 마. 수업 시간에 널 봤어. 저 셋의 머리를 다 합쳐도 너 하나만 못해. 고마워. 젤로스, 저들이 소위 말하는 내 전우야. 맞아. 그날이 오면 우린 서로를 위해 피를 흘려야지. 널 시험하는 거야. 너도 맞서 싸워야 해. 누가 됐든 상관없어. 세상에 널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걸 보여줘야 해. 넌 저녁들 문제없이 쓰러뜨릴 수 있겠지. 내가 도왔다면 저녁들이 널 절대 그냥 두지 않을 거야. 이건 내 말을 믿어. 지금은 학대를 받더라도 결국엔 보상을 받게 될 거야. 나중엔 저녁들에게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어. 누가 물어보면 너랑은 관계없는 일이라고 해. 또 보자. 조지러 가는구나.
인식의 전환. 이럴 때마다 대체 내 인생이 어디서부터 꼬인 건지 고민하게 된다니까. 이 스테판 나리께서 요 잘생긴 얼굴에 상처날 위험을 무릅쓰고 스스로 저런 악마 숭배자들과 부대껴야 한다니. 아이고, 죄수들이 스스로 탈출하면 참 좋으련만. 일하자 일. 간수들이 심상치 않구만. 하지만 인증받은 도둑으로서 나는 놈들을 은신공격으로 처리할 수 있지. 내가 성공이라면 앞줄에 있는 중간보림 녀석들이랑 실랑이 할 것 없이 부대 후열을 칠 수 있거든. 보물사냥꾼.
Bet you didn't see this one coming.
바로 통수치기.
I love this part.
아, 이 아저씨 강한데? 재주 86?
Getting real thirsty here.
아, 이동하고. 이런, 저건 좀 봐. 보물이 날 주워가쇼 하고 널려있네? 내 임무는 아니지만 인증된 도둑으로서 보물을 두고 가는 건 말이 안 되지. 이건 내 도덕적 의무인걸? 위에 올라서기만 하면 보물 안에 든 건 모두 우리 거야. 사실 나뿐만 아니라 누구도 집을 수는 있지만. 모든 보물 열기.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적을 패퇴.
Oh, sorry. Did you need something?
통수 까기.
Bet you didn't see this one coming.
여기 잡혀있네? 저 위에 어딘가에 계신 분이 우리 친구를 좋아하나 본데, 자, 그 사슬을 끊어주지. 무슨 일이죠? 이름은 스테판이야. 도나리교 쪽이랑 일하고 있지. 고마워요, 스테판. 전 늑대입니다. 칼 좀 휘두르나 늑대? 그럴 줄 알아야 할 텐데 광신도들이 지금 내 뒤로 바짝 쫓고 있으니까. 어서 여기 빠져나가 보자고 친구. 여기서 모퉁이 돌아서 북서쪽에 출구를 본 것 같은데 말이지.
For my people! For my homeland! I love this part. I must stay strong.
치 6칸이면
Real thirsty here. The battle lies before me.
오케이. 어이, 누구 나왔다. 이런 젠장, 변장이 바뀌어졌나? 서두르자고 꼬마야. 증원병력이 오고 있어.
Oh, sorry. Did you need something?
820원.
The time to act is now.
그치, 너도 한 방에 보낼 수는 있어야지. 쫓아와.
Bet you didn't see this one coming. Ready. For my people! For my homeland!
그래서 통수를 때리고. 또 나오네. 한 방에 보낼 수 있잖아, 너는.
I love this part.
보내. 그렇지. 강하다, 이 아저씨.
I must stay strong.
상점강 한번 하고.
Getting real thirsty here. The battle lies before me.
투기장 토큰. 12턴 안에 가야 돼?
To act is now. Oh, sorry. Did you need something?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Ready.
뭐야 도대체. 아, 보문을 열고 갔어야 되나? 맙소사 스테판, 저 거대한 망치를 든 말은 어떻게 피할 계획이죠? 아, 저건 다이애나야. 우리 이곳에 꺼내줄 탈출꾼 같은 거지. 내 공범이라고나 할까? 다이애나, 그러니까 도나리교의 수석 성기사 말인가요? 그분을 직접 뵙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그런데 그런 분이 여기 대체 왜 계시는 거죠? 자기소개는 일단 미뤄두자고 늑대. 내가 당신이라면 다이애나가 놈들을 처리하게 두고 전리품이나 쓱 거야. 매번 아주 기가 막히게 잘 통하거든.
Bet you didn't see this one coming.
아니, 혼자서 지금 1980이라고? <laughs> 아니, 뭐하는 사람이길래 저 데미지는 진짜 반격으로 다 끝나겠는데?
젤로스는 그냥 애기였구만.
For my people, for my homeland.
여기까지 가면 되는 건가? 당신도 여기 죄수인가요? 네, 그랬었죠. 다행이네요. 우리 이거 미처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저희와 같이 가시죠. 제가 실랑이 할 처지는 아닌 것 같네요.
I love this part.
Where am I needed?
Where am I needed? 넘었어.
Must stay strong.
13턴이.
A paladin never surrenders.
아이고. 다시 하면은
I must stay strong.
이렇게 가서 위치를 바꿔주고 가서 위치를 바꿔주면 되지.
A paladin never surrenders.
뭐야, 다 와야 돼? 세 명이?
Donar be with us.
Oh, sorry. Did you need something? The battle lies before me.
아, 얘가 가야 되는구나, 직접. 탈출 완료. 턴수가 모자라서 애가 됐어. 그렌하임 수도원이 바로 저 산 너머 있어요. 도나리교 전초기지죠. 거기라면 안전할 거예요. 계속 움직여야 해요. 우리가 얼어 죽지 않는다면 적 순찰대가 우리를 죽일 거예요. 당신들이 찾아낸 죄수들 중 살아남았던 건 나뿐인가요? 미안하고 친구, 자네뿐이야. 젤로스. 놈들이 날 잡기 전까지 나와 함께 있었어요. 날 살리기 위해 그 친구와 싸웠는데. 우리의 적은 명밀하고 또 은밀하죠. 당신의 친구도 어디 다른 곳 잡힐 수도 있어요. 어떤 적이죠? 말하자면 길어 친구. 하지만 지금은 계속 나아가는 게 최선이야. 조금은 믿어주면 고맙겠어. 물론이에요. 뛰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마을에 도착했네? 뭐야 얘는. 그렌하임 수도원에 온 걸 환영해요. 교단은 이 지역에서 자리를 잡은 지 벌써 수세대가 지났죠. 맞아, 이 교단 사람들만 이런 곳에 살고 싶어 할 만큼 딱 정신이 나갔다니까. 그래도 그 근성만큼은 인정해줘야겠지만. 회당 안에서 얘기하죠. 순례자분들이 듣지 않는 편이 좋을 테니까요. 우리가 당신을 찾은 건 기적이에요. 네. 절 잡았던 이들은 누구죠? 자나투스의 추종자들. 제 숙적이에요. 우리 세상의 무고한 이도들에게 역병 같은 존재예요. 자나투스. 그래, 그자야. 악마, 죽음을 가져오는 자, 암흑의 신, 뭐라고 부르든. 알고 보니 우리 필멸단 사이에 꽤 많은 추종자가 있더군. 일종의 사이비 집단이랄까? 놈들이 널 데려갈 수도 있어. 우리가 조금만 느렸더라도 다시는 볼 수 없었겠지. 어둠의 신 자나투스와 도나르 사이의 전투에 대해 들은 적이 있나요? 아니요. 아직 살아있는 자들의 기억보다 훨씬 이전에 이 세상은 절망에 뒤덮여 있었어요. 어둠의 신 자나투스가 우리의 세상으로 소환되었고 인류는 그의 치하에서 말할 수 없는 폭정과 고난을 견뎌야 했죠. 자신들의 동포를 해방시키기 위해 전설적인 영웅 도나르가 이끄는 다섯 전사가 반란을 일으켰어요. 도나르는 희망의 상징이 됐고 사상 최초로 사람들은 자나투스를 꺾을 수 있다고, 자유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었죠. 하지만 중과부적했던 적에게 패배하기 직전 다섯 영웅은 하늘의 은총을 받았어요. 이 새로운 힘을 가지고 영웅들은 자나투스의 악마 같은 세력을 물리쳤고 도나르는 그의 칼로 직접 어둠의 신의 심장을 찔러 자나투스를 공허로 보냈어요. 자나투스의 패배 이후로 그의 제국은 무너졌죠. 살아남은 인간들은 신앙의 인도를 받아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문명의 씨앗을 뿌렸고 수세기 동안 번영을 누릴 수 있었어요. 이 고대의 전투가 다시 우리 세계에 임박했어요. 예언에서 말한 대로 모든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광신도들이 규합하여 행동에 나섰고 그들은 nephilim을 찾고 있는 거예요. nephilim? 애들 동화책에 나오는 그 거인들 말인가요? 오래전에 자나투스를 무찌른 다섯 영웅은 하늘로 승천해 신이 되어 우리를 가하고 있어요. 그들의 영혼은 우리 세계의 다섯 필멸자로 돌아오게 된 거예요. 다섯 nephilim으로. 우리 교단의 사람들은 믿어 의심치 않아요. 전쟁이 오고 있고 자나투스가 우리를 대적해 군을 모으고 있어요. 아, 다이애나, 너 그 얘기 얘기를 할 거야? 아님 내가 해야 해? 네가 싸우는 걸 방금 우리가 보기도 했는데. 뭐, 당신도 이 nephilim인지 뭔지 아는 자인 거예요?
예언은 해석하기가 그리 쉽지 않아요. 도나리고 대사제 옥설린님은 내 혈통 때문에 내가 nephilim의 특징을 가졌다고 믿으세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찾은 유일한 생존자는 당신뿐이에요. 그들은 당신에 대해 뭔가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도 예언의 일부가 된 거예요. 그건 말도 안 돼. 난 특별한 게 없어요. 그저 카사미르의 계략 안에서 잘못된 편에 선 것뿐이에요. 내가 그냥 듣고서 믿을 거라고 생각했다면 그냥 믿을 필요는 없어요. 봐요. 이건 특정한 에너지를 전달하기 위해 설계된 룬 양식이에요. 이렇게 보다 인도적인 방식의 룬은 교단에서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내 것은 모든 죄수가 이 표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광신도들의 실험 증거죠. 그들의 시험에 실패하면 죽음뿐. 하지만 당신만큼은 살아 숨쉬며 우리 앞에 서 있어요. 이게 진짜 일리 없어. 꽤 이상한 일이지? 어? 난 애초에 따지려 들지 않아. 그 편이 여러모로 쉽거든. 내게서 원하는 게 정확히 뭐죠? 당신의 운명에 저항할 수 있는 건 정상적이에요. 난 당신에게 뭐든지 절대로 억지로 시킬 수 없어요. 내가 단지 부탁하는 건 우리와 도나리 교단을 믿어달라는 것뿐이에요. 당신의 새로운 동맹으로서. 당신은 이제 자나투스의 추종자들에게 알려졌어요. 그들이 당신을 잡으러 올 거예요. 여기 그레나임 수도원에 소규모 병력이 있어요. 당신이 우리와 합류한다면 우리의 집, 레멜린에 있는 중앙 수도원으로 돌아갈 계획이에요. 당신은 제 생명을 구했죠. 그것만으로도 난 당신을 의심할 수 없어요. 하지만 당신의 수도원까지만 동행하겠어요. 젤로스가 아직 저 어딘가에 있을지 몰라요. 그 친구도 날 찾고 있을 테고 나도 그냥 그를 두고 갈 수는 없어요. 내 친구야, 당신과 내가 만약 진정한 nephilim이라면 난 당신 곁을 떠나지 않을 테고 그 누구도 우리 앞을 막아설 순 없을 거예요. 하나로 재결합하는 것, nephilim의 운명이죠. 그러지 못한다면 모든 것을 잃어버릴 테니까요. 당신의 친구라면 그 누구도 버려지지 않을 것이고 당신의 적이라면 그 누구도 처벌에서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이에 대해서 당신에게 내 약속과 명예 모두를 걸고 서약해요. 그렇게까지 말씀하신다면 제가 뭐라 덧붙일 수가 없네요. 자, 가요. 교단의 전사들을 모아달라고 요청했어요. 가서 만나보죠.
다이애나 자매님, 자매님이 기대에 부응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집으로 안전히 가는데 충분하고도 남을 양의 보급품을 준비했어요. 우와. 물론이죠, 아비게일. 고마워요, 자매님. 자매님은 우리의 새로운 친구, 늑대를 수행하게 될 거예요. 자매님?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늑대. 맞아요. 전 자비 자매 소속 여사제예요. 낯이 많이 있군요. 혹시 오빠분이 있으신가요? 맞아요. 있어요. 아, 역시나 내 친구 줄수와 똑같이 생겼어요. 남매만이 그렇게 명랑할 수 있겠죠. 제 오라버니 아세요? 우와, 정말 운이 좋군요. 오라버니 친구라면 당연히 제 친구이기도 해요. 물론 절 친구로 생각해 주신다면 말이에요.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끝!